일단 호크니에 대한 기본 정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뭐 각자 알고 있었던 거 말하면 될 것 같은데?
나는 솔직히 호크니는 <clears throat> 잘 몰랐는데 그냥 그 신세계 쓱 광고에서 호크니 그 이미지 차용했다는 것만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냥 아 되게 색 잘 쓰는 화가?
아, 맞아.
그냥 이 정도로만 알고 있었어.
나도. 나는 그 제일 유명한 그거 있잖아. 물 그림, 물 그림만 알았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나도.
그냥 일러스트 느낌 나.
맞아, 맞아.
<laughs> 일러스트 느낌 나는 작가.
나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딱 그 유명한 수영장 사진?
음. 뭐지 그거 아니다? 쓱 했던 거 나도 호크니인 줄 알았거든?
응.
응.
아, 다른 사람이야?
호크니 아니야. 에드워드 호퍼야.
아, 진짜?
아, 진짜?
호퍼야.
비슷해.
근데 둘이 그림이
맞아.
아,
보면은 이거 자연주의를 향하여서 나왔던 이런 그림도 있잖아.
응, 응.
이런 초상화 그림들. 이 느낌이 비슷한데
맞아. 이렇게 막 술집 그려 있는
응.
어.
그거지. 막 이렇게 술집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술집이고 그런 건데 그거 우리가 쓱 광고에서 본 거는 호퍼래. 호퍼에서 오마주한 거래.
아, 진짜?
어, 잘 얘기했다.
호퍼가 조금 더 그리고 색감이 센 것 같아. 이 초상화 그림에서 약간 더 어둡고, 약간 더 어둡고.
근데 더 어둡지 않아? 응, 엄청 비 온 것 같은 느낌, 뭔가 축축한 느낌.
맞아, 뭔가
톤 다운 되게 돼서 그런가?
음.
맞아.
그냥 전시 전체적으로 어땠는지 다시
다른
아니 다시 가야겠다. 얘 진행성 있어. 야, 이거 봐줘.
하나, 둘, 셋.
이거 내보내자. 이거 내보내야겠다. 이거 자랑스러운 이런 게 웃기다. 이런 거.
하자.
그래서 10점 만점에 8점?
호크니에 대해서는 저는 8점 주고 싶습니다.
8점?
8점.
나는 10점 만점에 5점?
음.
5점? 오, 차이 많이 나는데?
오, 전 8점.
나는 한 7점?
음.
그럼 나 치지 마.
<laughs> 아, 제가 최고점을 줬네요.
어, 7.5.
네, 좋으셨나봐요.
어, 그러게. 아, 최고점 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전시가 전체적으로 뭐지? 딱 퇴근하고 아니면 무슨 일 끝나고 가서 잠깐 봤을 때 되게 부담 없이 보기 좋은 정도의 딱 그 작품 수와 크기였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음,
그래서 그게 되게 좋았어요. 아, 되게 그런 관점에서 좋았다.
그냥 그런 관점에서 좋았다. 가볍게 보고.
가볍게 볼 수 있는 전시.
나는 그냥 호크니를 볼 수 있는 게 좋았다, 이게 끝이었던 것 같아.
맞아, 나도.
아,
뭔가 전시를 그러니까 전시에 대한 걸 보자면 그냥 나열한 느낌?
음.
뭔가 전시적으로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 작가긴 한데
그럼 뭐 어떤 동선이나 아니면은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동선도 그렇고 동선도 약간 애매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뭔가 딱 큐레이터가 뭔가 이렇게 개입해서 전시를 만들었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작품을 이렇게 막 받아와가지고 그냥 아시아 최초다 막 이런 그냥 호크니를 보여준다 이런
응. 그냥 배열한 느낌이었어? 아,
맞아.
느낌이었어서 그런 거에서 아쉬웠다? 아쉬웠어.
그 언니가 말한 것처럼 시간 순서대로 어쨌든 그 디스플레이를 해놨잖아. 근데 나는 좀 그렇게 해놔서 오히려 더 이 작가가 뭐 작품이 어떻게 발전을 했고 뭐 어느 부분에 대해서 작가가 관심을 가지고 어느 거를 더 발전시켰냐 이런 거를 보여줬다는 거에서는 좀 좋았고, 그리고 그냥 뭐 전시 자체는 그냥 보기 편했고, 나는 그냥 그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그러니까 피로도가 그냥 전시 보는 것보다 훨씬 난 높았던 것 같아.
음. 음. 나 사람 때문에?
작품을 제대로 볼 수 없었어.
음.
특히 좀 일관에서 사람들이 좀 천천히 가고 더 많았어가지고 일관에 있는 작품들은 나는 제대로 보지를 못한 것 같아.
음. 음.
근데 나도 그 기다리는 게 일단 3, 40분 나는 기다렸어. 주말 토요일 낮에 갔었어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많다 보니까 순서대로 안 가셔도 된다.
음. 음.
3관 먼저 가셔도 돼요.
아, 맞아, 맞아.
이러면서 자꾸 위로 먼저 순서 상관없이 올려보내더라고.
아. 음.
난 좀 순서대로 보고 싶었는데 근데 또 기다리는 건 좀 그러니까 3관 나는 거꾸로 역순으로 봤거든.
아,
음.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긴 했어.
음.
그러네.
나는 월 텍스트 괜찮았어. 왜냐면 좀 월 텍스트가 정리가 좀 잘 되어 있고 좀 강조해야 될 키포인트를 좀 잘 잡은 편이어가지고 읽으면서 이해가 쭉 잘 됐던 것 같아, 난.
음. 음. 음.
응.
근데 월 텍스트 얘기하니까 그 작품 보는 거하고 월 텍스트하고 이렇게 마주 보는 공간이 있다고 했었잖아, 중간에.
아, 맞아, 맞아, 맞아. 공간 아니었어.
근데 난 그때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을 때도 아니었는데 되게 불편했단 말이야, 보는. 아, 불편해. 사람 많으면은 너무 불편할 것 같아. 지금 어쨌든 좋았던 점이 아쉬웠던 점 막 섞어서 얘기했잖아. 근데 내가 볼 때 이건 확실히 이 전시의 단점이다라고 생각한 것도 있잖아. 이 전시는 이건 좀 단점이었다.
난 진짜 그게 너무 불편했어.
뭐?
그 작품 설명이 줄글로 돼 있는 그런 작품들 있잖아. 근데 캡션으로 돼 있는 거.
캡션으로 이렇게 옆에 있는?
근데 그게 이게 작품마다 다르던데 이게 가까이 가서 볼 수 있는 작품이 있고 이렇게 뭐지?
음. 음.
경계선 쳐놓은 작품이 있잖아. 그 경계선 쳐놓은 작품은 그 작품 옆에 캡션을 놨는데 너무 멀어.
음.
안 보여 글씨가.
음,
그래서 진짜
음.
그래도 사람도 많은데, 그치?
이렇게 해서 봐야 돼. 근데 그걸 다 읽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
음.
근데 너무 멀고 안 보여.
음.
너무 불편해.
음.
진짜 이 경계선이 너무 멀어가지고 그게 너무 불편했어.
음. 음.
몇 번이나 그랬어. 그게 안 보여가지고.
그리고 그 캡션 보려고 또 줄 서 있고
나도.
아, 그렇겠네.
음,
이렇게 보는데 안 보이는 거야.
글씨가 너무 작아.
음.
그래서 그냥 안 봤어, 나는.
약간 그런 데서.
보통 여러분은 캡션을 보고 작품 본다 아니면 작품 보고 캡션 본다.
나는 작품 먼저 보고 캡션 읽어.
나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내가 자꾸 캡션을 봐. <laughs> 캡션이 있으면 캡션이다. 막 읽고 그 다음에 옆에 거 보고 이래.
맞아, 그건 그래.
그래가지고 난 캡션을 먼저 보는 것 같아, 있으면.
나도 캡션을 먼저 읽긴 하는데 나는 안 읽는 때가 많아. 그냥 작품만 봐.
작품 먼저?
나도 그러려고 그래. 뭔가 그냥 작품 먼저 보고 싶은데
자꾸 캡션 먼저 보는 거야?
자꾸 캡션이 보이지.
캡션을 보게 돼. 너무 궁금하니까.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대충 보고 캡션은 3분 읽고 그다음에 다시 작품 보고 막 이래.
맞아. 맞아. 이런 거 볼 때 오디오 가이드 <laughs> 듣는 게 좋다, 안 듣는 게 좋다. 아니, 듣는다, 안 듣는다.
난 안 들어. 난 안 들어.
본인은.
나 안 들어.
나도 진짜 안 듣는 편인 것 같아.
아.
어.
나도.
손에 꼽아! 오디오 가이드 신청해서 들은 적이.
나 귀찮아서.
맞아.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들어도 좋긴 한데 그냥 뭔가 안 듣게 돼, 나는.
근데 약간 청개구리 마인드, 내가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약간 내가 보고 캡션 읽는 걸로 만족이 돼. 이렇게 막 들으면은 계속, <laughs> 계속 들으면서 막 옮겨 다니고 그거에 맞춰서 보고 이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진짜 오디오도 안 듣고 캡션도 안 보고.
진짜 캡션을 안 읽어?
작품 캡션?
글 이렇게 옆에 써 있는 거?
호기심 안 생겨?
완전 완전 의외다.
막 뭔지 막 이런 거.
나 그런 거 다 읽어보는데.
근데 왜냐면은
나도 궁금하잖아, 그거.
싹 다 읽어.
너무 읽으면은 거기에 함몰되니까 그냥.
A부터 G까지.
아, 나 아쉬웠던 점. 장점이 단점인 것 같아. 이게 대규모 막 회고전이었잖아. 아시아 최초로 막 그런 거에 비해서는 아까 말했듯이 작품 수가 적었다.
응.
<laughs> 정말 부담 없이 보기엔 좋았지만 그런 타이틀에 비해서는 좀 작품 수가 적지 않았나 이 생각은 들어요.
맞아.
그 우리가 막 알고 있었던 주요한 컬렉션들 있잖아요. 막 사진 캘리포니아에서 많이 그렸던 그런 연작들 그런 것도 솔직히 막 많지가 않았어. 그 작품들이 특히나 한 세네 점?
없었어. 거의 없었어. 세 개 없었어.
세네 점만 있고
맞아, 맞아.
아쉬웠던 점도 뭐 있어?
또 없나요?
약간 너가 적다고 느낀 게 그냥 너가 보고 싶었던 그런 작품들이 없었어서 그렇지 않았을까.
없었던 것 같아. 음. 아, 그런가 보다.
나는 막 뭐 그렇게 적다고 느끼진 않았어. 나는 그냥 적당했어.
음.
나도 적당했어, 나도.
그래? 아니 원래 사바사니까 이런 거.
맞아.
사바사니까.
사바사니까. 또
그 중간에 삼관 그 중간에 이제 다큐멘터리 보여주고 하는 그 공간이
여러분이 말하는 3관이라는 게 3층인 거죠?
그러니까 3층 여러분 3관이 아니랍니다.
3층.
그 7관 맨 마지막 관에 가는 이
그거 몇 관이야?
그냥 3층.
사이.
맞아, 그 사이.
이 관이 엄청 많아.
음.
아, 3관이 아니었나?
호크니 라운지, 호크니 라운지.
호크니 라운지. 호크니 라운지가 조금 아쉬웠어. 놓치고 좀 있었나? 라고 몰랐었잖아.
몰랐어, 나.
그래서 그만큼. 근데 또 어.
중간에 영상 있던 거? 아, 그거.
근데 언니가 쭉 앉아서 영상 봤을 때는 좋았다고 했으니까
음. 여기 좋았다고 했잖아.
어, 맞아.
아쉽다.
그게 아쉬웠어.
음.
그걸 좀만 더 강조해주지.
영상 뭔가 이해를 돕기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
음.
영상이.
그니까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쉬운 거야.
음. 아 맞아. 나 그냥 지나가면서 다 못 봤는데 거기 한번 쓱 둘러보긴 했단 말이야. 호크니 라운지. 근데 거기에서 그 뒤에 엄청 큰 작품 있잖아요.
응, 나도. 응.
근데 그게 호크니 라운지가 아니고 그 사이에 하나 더 있어.
어?
그러니까 영상이 하나,
그러니까 섹션이 두 개야. 그 완전 도록 있고 영상 막 한 세네 개 막 있는 네가 말한 그 아트샵 같은 거기는 마지막이고 말고 그 중간에 하나 더 있어.
어, 거긴 것 같아. 아트샵 같은 느낌. 응.
그건 나도 못 봤어.
이거 못하는 건가?
어떻게 그걸 못 볼 수 있지? 중간에.
지나 못 봤어.
엥? 이게 어디서
충격.
다시 봐야겠다.
가능한데. 근데 이거를 세 명이나 못 봤으면 문제가 있지.
응.
우리가 이상한 거 아니야?
좋았던 작품.
좋았던 작품 하나씩 고르기.
그냥 공통적으로 다 좋았던 건 그랜드 캐니언?
그랜드 캐니언?
음.
아, 너무 좋았어.
의자도 딱 되어 있어가지고 보기도 너무 좋았고 배려해주는 거지.
음.
관객들 딱 앉아서 멀리서 볼 수 있게.
음. 어, 딱 좋았어.
막 사람들 막 빠글빠글빠글 하다가 탁 트이니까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눈 트이는 기분.
그리고 되게 디스플레이도 잘 해놓은 것 같아. 그치?
맞아.
딱 그 두 작품 있고 거기에 크게 볼 수 있게 딱 앉을 공간 해놓고 좋았어.
딱 압도되고 집중할 수 있게 너무 잘 해놨던 것 같아.
딱 그 느낌.
색감이랑 크기부터 시작해서 난 너무 마음에 들었어.
마지막에 진짜 그게 들어가서 헉! 이렇게 놀라고 딱 나오는 것 같아. 우와, 좋다.
좋다 이러고 나왔지.
마지막에 진짜.
그 영상을 꼭 보고 그 작품을
봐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시대 바뀌는 거에 따라서 자기도 이렇게
음.
변해가는
수용하는 게 너무 멋있었어.
어, 너무 좋은 것 같아.
호크니 막 아이패드랑 아이폰에도 그림 그리잖아.
어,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신세대.
어.
난 진짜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자기 그 딱 그것만 고집 안 하고 시대에 맞춰서 변화해가는 게.
맞아. 그래서 나는 더 보는 맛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
음.
뭐 추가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난 그 피카소랑 관련된 방 다음에 그 멕시코 호텔 그린 그게 있잖아.
음. 음.
거기서 그 한쪽 벽면에 그림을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붙여놓은 데 있었잖아.
음. 음.
그게 되게 좋았던 게 왜냐면은 그렇게 딱 그림을 붙여놓은 게 약간 그 프랑스 아카데미 그 느낌이 났는데 그 그림 자체는 완전 막 아카데믹한 그림이 아니라 되게 그 호크니의 되게 자유로운 그런 게 느껴졌잖아.
음. 음. 자유로운?
약간 그런 게 상반돼서 난 그게 좋았어.
음. 음.
그것도 약간 기억에 남아.
아, 그러고 보니까.
작품 자체는 조그만데 그렇게 와다다다 붙여놓으니까 뭔가.
음. 맞아.
그게 또 주는 분위기가 다르더라고.
음.
확실히. 나는 그거 환형적 양식으로 그린 차 그림.
차?
그 평면인데 입체로 보이게끔 그 여러 개의 캔버스 붙여서.
아,
아, 맨 처음에 들어간 데 있었던 거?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보면은 테두리는 딱 남겨가지고 입체감은 제공하면서 또 나체가 세 면의 나무 테두리에 걸쳐져가지고 환형적 효과를 뭐 보여주려고 노력했다는데
음. 음.
맞아,
확실히 뭐 기존의 캔버스의 이제 그림과는 다르고 너무 확연히 딱 차이가 드러나는 작품이어서 아, 이 작가가 얼마나 도전적인지를 한눈에 알 수 있었던 것 같아.
캔버스를 잘 쓰는 것 같아.
맞아.
어, 진짜 확실히.
뭔가
음.
응,
네모 캔버스가 꼭 아니더라도.
맞아.
아, 나 월탁 중에 읽었던 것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 이 3차원의 이 세상을 어떻게 2차원에 담을지가 완전 고민이라고 막 호크니가 막
맞아, 맞아.
어,
응,
그렇게 설명해놓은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나 이 캔버스에 어떻게 지금 우리 이 3차원적인 세상을 담아야 될까 이거 엄청 고민 많이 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 나는.
뭐 그렇게 네가 말했던 것처럼 그게 느껴졌던 게 뭔가 캔버스를 보면 호크니 그림에 유리라던가 창문이 되게 많이
전체적으로 보면서.
맞아.
나오잖아.
음.
그 창이나 유리를 통해서 건너편을 그리더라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맞아, 맞아.
음.
진짜 연구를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을.
그러니까.
또 확실히 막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한 게 느껴졌고 비라는 작품도 원래 이제 경계선 밑으로 이제 물이 흐르게끔 보여가지고 또 다르게 또 설정을 해놓은 게 그것도
아,
음.
나는 또 나름 매력이 있었어.
맞아. 그리고 막 작품들 보면 프레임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막 그림 그린 거 많았잖아요.
응, 맞아.
그런 것도 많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그림을 원래 테두리라는 걸 신경 안 쓰고 어떻게 보면 이 네모난 캔버스를 그냥 어떤 화면이라 생각하고 그리잖아.
맞아.
근데 막 작품 중에 아예 테두리 이게 테두리다 하면서 빨갛게 테두리로 이렇게 해놓은 작품도 있었잖아. 빨갛게 테두리 이렇게 그어놓은.
특이했어.
그것도 되게 난 특이했던 것 같아.
맞아.
이런 거 뭔가 작품의 테두리라는 걸 별로 생각 안 하게 되잖아. 작품을 볼 때 그냥 이건 캔버스고 이건 거기에 꽉 그려진 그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뭔가 테두리 이런 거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
에에에에.
맞아. 그래서 우리 작품 보면 딱 그 사각형 봐야지 이건데 자꾸 그 밖으로 시선을 돌리게끔 계속 이렇게 유도하니까 그것도 나름 굉장히 재밌었어.
이렇게 신기했어. 그러니까 그 옛날에 딱 그림 그리던 그 네모난 큰 캔버스를 뭔가 깨고 싶었던 것 같아. 이게 뭐지?
응,
멕시코 아틀란 호텔 연작. 좀 그게 되게 좋았어요.
나 정확히 기억 안 나.
그 파노라마처럼 우리 사진 찍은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호텔들
응, 맞아.
아, 이렇게 길게 해놓은 거?
쫙 네, 뭐 호크니가 그렸던 그림 중에서는 색감이 아마 그쪽이 제일 화려하지 않았나. 진짜 막 뭐 온갖 색깔이 다 있는 느낌이었어.
거기도 써있더라고. 약간 피카소랑 마티스 영향 많이 받았다고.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마티스의 느낌도 조금 많이 났어.
맞아, 그쪽에서 마티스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
많이 났어.
맞아.
그 방금 이야기한 그 호텔 그쪽에서.
마지막에 눈여겨볼 점.
30분 찍었으니까.
영상을 꼭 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얘기를 여러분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 뭐 그 중간 부분은 그럼 뭐야? 아트샵 같은 데는?
그것도 영상이랑 호크니 착용했던 도록.
그것도 영상이야.
거기는 약간 그
그러니까 거기 공간을 뭐라고 불러야 돼?
거기가 거기야. 거기 있어.
거기가 호크니 라운지?
호크니 라운지.
아, 그냥 호크니 라운지야?
호크니 라운지.
막 메이킹 영상 이런 거 있고 그러던데.
맞아, 맞아. 근데 나는 거기 텍스트가 좋았었거든.
젊을 때.
거기서 보면은 막 뭐 원근법 적용하려면 눈을 감고 구멍을 통해서 세상을 봐야 하니까 이게 초점이 딱 정해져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싫어서 관람자가 움직이면서 거리의 개념이 계속 바뀌니까 그래서 파라노마 같은 그런 그림도 그릴 수 있지 않았나.
나는 <laughs> 저는 좋았어요. 저는 또 보러 가고 싶을 만큼 좋았다 했잖아요. 아, 요즘 어떤 현대미술 작가 있나, 대표적인 작가 알고 싶다. 그냥 현대미술 좀 관심 있다 하기엔 정말 최고인 전시인 것 같아요.
음.
유명하고 그리고 작품도 솔직히 좋고 유의 깊게 볼 점 뭐가 있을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어, 된 것 같은데?
응, 맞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와!